예짱의 짱짱 라디오 제1회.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사연 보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11살인 소연입니다. 저의 요즘 고민이 있는데요. 이제 곧 봄이 오고 여름이 오겠죠? 전 여름과 봄을 진짜로 좋아합니다. 근데 날씨가 더워지면 반팔 반바지를 입어야겠죠? 전 다리와 팔에 털이 많아서 고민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경을 저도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털이 없는 친구들을 보면 너무 부럽고 자신감이 떨어질 때가 있었습니다. 이번 여름에도 그럴까 걱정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도 옛날에 인중에 털이 있다는 이유로 친구들이 야, 넌 왜 나보다 수염이 더 많냐? 그래서 불시했더니 안 놀려요. 여러분들도 좋은 조언 부탁드립니다. 안녕. 해가 짖는 소리 죄송합니다.